네, 강프로입니다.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일단 금요일날 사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고요. 육십이 평 완벽하게 회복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봐야 될 게 있죠. 이십이 평선이 밑으로 깨고 내려왔어요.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는 건데 여기서 다시 돌려 세울 수 있는 그 시간까지는 약간의 조정이 들어온다. 근데 그 조정폭이 그렇게 크진 않을 거다. 그리고 그게 다음 주에 끝이 날 겁니다. 자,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제 채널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알테오젠 관련돼서는 제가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려왔어요. 절대 매도하지 말아라. 왜 그랬는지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시장이 안정화되는 과정에서 가장 빠르게 반등 구간을 만들어냈죠. 왜 이런 상황이 나왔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일단 이동평균선에 대한 이해. 자, 보세요. 이동평균선은 각 기간별로 거래됐었던 가격치의 평균 가격, 그쵸? 이 평균 가격을 연결해 놓은 선입니다. 그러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돌려 세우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이 나와야 돼요? 이십 일 동안 평균치가 낮아져야 됩니다. 자, 지금 이십 일 동안의 평균치 이때예요. 삼월 한 중순부터 지금까지. 자, 그러면 이때 고가는 이미 돌파를 했죠. 다음 주부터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의 머리를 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의 저가가 높아지는 부분, 이십 일 신고가가 나오는 부분, 이건 어떻게 구분을 짓느냐? 보세요. 십 일, 여기서부터 이십 일을 딱 찍어요. 그러면 대략 십 거래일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음 주에 계속 횡보하는 상황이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저가가 계속 높아지는 상황, 즉 알테오젠의 주가는 지금 이쪽 구간에서 횡보를 하더라도 이십 일 이동평균선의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 자, 그럼 여기서 알테오젠이 만약에 장기 이평선을 깨고 내려갈 것 같았으면 성장성이 꺾여야 됩니다. 근데 알테오젠의 성장성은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자, 내용 보세요. 제가 한 가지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알테오젠의 계약 규모 그리고 계약 건수가 어디에서 나오고 있는지입니다. 자, 요 내용인데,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연도별 기술 이전 계약을 제가 요약해 온 건데, 자, 내용 보세요. 십구 년도 글로벌 제약사 A 일조 육천억, 글로벌 제약사 B 머크. 자, 실제 머크와의 계약건이 첫 번째 일어났었던 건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이때부터 시작해서 에이엘티비포의 가능성을 어디서 봤다? 머크에서 보고 있었다는 거죠. 이때 첫 번째 계약건이 삼조 구천억, 그리고 대략 한 육천억 정도를 증액하면서 사조 오천억 이상의 계약건이 만들어졌고, 여기에는 판매량에 대한 로열티 수입까지 포함이 된 겁니다. 여기서 하나 더 추가된 게 있죠. 이십오 년도에 아스트라제네카. 중간에 하나가 빠졌는데 그건 금액이 좀 낮아서 그래요. 어떤 부분이냐? 다이치 산교와의 사천억 규모의 계약건. 이건 에이디씨 쪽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엘티 비포, 에스씨 제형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범위를 확장시켜가고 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서 봐야 될 건 머크와의 계약건보다 아스트라제네카와의 계약건이에요. 자, 머크와의 계약건에 대한 규모 그리고 로열티 수입까지 보면 가장 큰 규모의 계약, 그리고 한국에서 제약사가 이뤄낼 수 있는 가장 큰 규모의 계약을 만들어낸 거 맞습니다. 사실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여기는 키트루다 에스씨 한 건입니다. 근데 아스트라제네카하고는 세 건인가 네 건 규모의 그 확장성을 보여왔기 때문에 어떤 의미가 되느냐? 에이엘티 비포에 대한 확장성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에이디씨 쪽, 그쵸? 에이디씨 쪽으로 확장되어가는 부분을 보면, 자, 우리가 항암제를 볼 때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그리고 사 세대 이렇게 구분을 지어볼 수 있어요. 일 세대는 뭐냐? 천구백칠십 년도에 나왔었던 화학항암제예요. 그럼 이 세대는 뭐냐? 표적항암제입니다. 그럼 삼 세대는 뭐예요? 이게 키트루다예요. 이게 뭐예요? 면역항암제. 자, 화학항암제는 암은 자기 세포잖아요. 그래서 화학항암제를 썼을 때는 자기 세포까지 다 죽여버립니다. 하지만 효과는 가장 빠르게 나오죠. 그만큼 부작용도 큽니다. 근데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암세포만 표적하는 표적항암제가 나왔고요. 여기보다 더 진보된 방식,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자가 면역을 높여서 암을 치료하는 방식으로 진화가 된 겁니다. 근데 아이브이 제형이었다는 거죠. 이게 뭐예요? 정맥주사 방식이었다. 근데 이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비쌉니다. 여기서 피하주사 지방 제형으로 변경된 게 에스씨 제형이고요. 그만큼 시간도 줄게 되고 가격도 낮아졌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생존율까지 더 높아졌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판매량이 늘어나겠죠. 삼 세대 항암제 중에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 아니라 유일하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게 머크의 키트루다예요. 키트루다. 자, 근데 키트루다의 판매가 십 년이 이제 넘어갑니다. 의미하는 바가 뭐냐? 특허 기간 만료가 임박해, 임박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제형 변경 기술을 이용해서 특허 기간을 늘리는 게 머크의 목적이었어요. 근데 머크에서 에이엘티 비포와 함께 연구를 진행하다 보니까 뭐가 나왔어요? 생존율까지 늘어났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확장되기 시작해서 아스트라제네카까지도 연결이 됐다는 거죠. 아스트라제네카에서는 세 건인가 네 건이에요. 이게 일조 구천억 원 정도의 계약건을 만들어냈는데 이게 키트루다 단독으로 사용되는 것처럼 한 건에 대한 계약이 아니라, 그쵸? 더 범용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게 주가라는 겁니다. 주가. 무슨 얘기냐? 알테오젠의 주가가 여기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앞으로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시장의 안정화. 자, 시장의 안정화라는 건 뭡니까? 미국 시장의 안정화. 그래야 한국 시장이 안정화가 된다는 점. 예를 들어서 그래요. 삼성전자가 계속 빠져.
그러면 알테오젠의 주가도 이렇게 버틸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전체적인 하락하는 이 하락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을 때는 아무리 좋은 상황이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주가 안 올라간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최악의 상황을 지나왔다는 게 뭐예요? 나스닥의 움직임 자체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 구간이 나왔었다는 겁니다. 직전 두 달 정도의 움직임을 보더라도 실제 찍어서 제가 보여드리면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종합주가지수고요. 내용 보시면 어때요? 이십육 퍼센트, 이십육 점 사팔 퍼센트 정확하게 고가 대비 저가폭이 나왔다는 거고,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 이것보다 더 빠지잖아요. 뭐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경기 침체, 경기 둔화, 최소, 최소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나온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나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이제 기업들의 실적 그리고 경제지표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하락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관세 하나예요. 관세 관련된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게 해결이 안 되더라도, 그쵸? 안 되더라도 우리가 트럼프가 무슨 얘기할지 어떻게 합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해결이 되지 않더라도 최악의 상황을 봤다. 만약에 이쪽을 이탈하는 그런 정도의 움직임이 나온다. 그때는 연준에서 개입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양적 완화를 포함해서 금리 인하 이 구간까지 모든 부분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다. 그러면 이 상황을 만든 게 누구예요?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는 왜 이럴까요? 자기 생각이 맞다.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대단한 사람이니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트럼프가 왜 이렇게 강한 드라이브를 걸면서 정말 미친 듯한 이 폭주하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걸까? 선거 스케줄이 너무 타이트해요. 미국은. 미국은 올해 지나잖아요. 이제 한국으로 따지면 총선, 중간선거 기간으로 들어갑니다. 이십육 년도가 되면 이십육 년도 말이 되잖아요. 그러면 총선 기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즉 중간선거 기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십오 년도 최소한 상반기 안에 지금 구십 일 유예를 줬잖아요. 그럼 구십 일이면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잡고 사월 달부터 시작해서 대략 한 유월 달 안까지는 다 끝내겠다는 거예요. 관세 관련된 협상, 미국에서 무역 적자를 보고 있는 내용들, 미국에서 보고 있는 무역 적자 관련된 내용은 제가 이야기를 하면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건 패스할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미국은 무역 적자를 표면상으로 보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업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상황을 만들어 왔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미국의 가장 큰 수출 품목은 반도체도 아니고요. 그쵸? 뭐 농민을 살리겠다고 했으니까 콩도 아니고요. 뭐 옥수수, 뭐 식량 이런 쪽이 아니에요. 미국에서 가장 큰 수출 품목은 달러입니다. 달러. 기축통화국을 유지하는 것. 즉 달러를 주고 재화를 받아오는 겁니다. 대신에 이 재화를 받아오는 과정에서 기업들의 실적은 훨씬 더 좋아지고요. 기업들은 이 실적을 바탕으로 자금이 생기고 그 자금을 토대로 추가 투자를 지속적으로 이뤄내면서 기술적인 우위를 만들어 가는 게 지금까지의 상황이었는데 트럼프는 이걸 깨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부분이 나오면 어떻게 상황이 벌어진다는 걸 직전 한 두 달 정도의 나스닥의 움직임을 보면 알 수 있고, 가장 더 직관적으로 보면 달러 인덱스, 달러의 가치가 십 퍼센트 정도 평가 절하됐습니다. 무슨 얘기냐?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다는 상황. 자, 보세요. 트럼프는 에너지 가격을 낮추면 인플레이션 없다고 호언장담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뒤집어서 생각해 볼게요. 인플레이션을 바꿔서 얘기하면 뭐가 나옵니까? 인플레이션을 뒤집는다? 뭐예요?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 달러가 떨어진다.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시장은. 근데 트럼프만 이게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주식시장이 최악의 국면을 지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보다 더 심화되잖아요. 연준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트럼프는 만약에 지금 한 두 달, 세 달 안에 이런 그 가시적인 성과를 못 내고 주가 더 빠지잖아요. 저는 이 상황 자체가 유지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 중국 별로 안 좋아하는데 중국이 조금 승기를 잡은 게 아닌가 안타깝습니다. 미국이 계속해서 기술적인 우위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 제조업, 그쵸? 미국에서 내보낸 제조업, 다들 제조업이 어떤 구조로 움직이는지 아시잖아요. 에이엘티 비포 제조를 직접 알테오젠에서 합니다. 근데 한다고 하더라도 에이엘티 비포를 제조하는 것 그리고 자동차를 제조하는 것 이게 같아요? 다릅니다. 기술 집약적인, 노동 집약적인 산업. 미국에서 지금 조선업이 뭐 망했다, 망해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도 마진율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예요. 현대차, 기아차 지금 판매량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됩니까? 세계에서 한 손가락 안에 들어요. 한 손에 들 정도의 생산량이 많은 기업입니다. 현대차, 기아차 마진율 어떻습니까? 그냥 우리가 확인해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는 잘못 생각해도 한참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다. 자, 내용 보시면 현대차 같은 경우에 우리가 마진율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자고요. 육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를 넘지 않아요. 아무리 호황을 가더라도 이십 퍼센트는 절대 못 넘는다는 게 그동안의 상황을 보면 알 수 있는 겁니다. 연간으로 보더라도, 그쵸? 현대차의 실적은 계속 좋아지죠. 이천이십 년도에 매출 백 조, 백십칠 조, 백사십 조, 백육십 조, 백칠십 조. 엄청난 매출 규모가 만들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영업이익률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런 상황이다. 앞으로 매출이 예상치예요. 백팔십 조, 백팔십 조, 백구십 조, 이십칠 년까지 늘어난다고 하지만 마진율은 어때요? 칠 퍼센트대. 미국에서 제조업을 안 하는 이유가 있는 거죠. 기업들이 이 생산 설비를 갖추는 데까지도 현대차에서 최근에 미국에다 투자한다는 내용이 어느 정도까지인지 아시죠? 삼십 조가 넘습니다. 이 돈을 투자하고 마진을 이거 본다? 그쵸? 하지만 자동차는 계속해서 써야 되잖아요.
테슬라도 지금 마진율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이 생산을 직접 하는, 그쵸? 싼 쪽을 찾아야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기술적인 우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미국에서 기술적인 투자를 지속적으로 해야 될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관세 정책을 이렇게 한다? 이거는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알테오젠을 이야기를 드리면서 왜 제조업, 관세까지 이야기를 드리느냐? 시장의 안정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는 봐야 되는 부분이 하나다. 시장이 어려울 때 가격대를 지키고 있는 종목군들만 추려서 우리가 봐야 되고, 알테오젠의 지금 상황은 어때요? 시장이 이렇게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가격대를 지켜왔다는 점. 주도주가 되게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장에 대한 판단이 되어야 가격을 잡아낼 수 있다는 점, 내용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강세폭은 일 퍼센트 이하로 적다. 강세 종목은 주도주 위주고, 두산에너빌리티 칠 퍼센트, 알테오젠 사 퍼센트, 원전, 바이오, 방산, 조선. 조선과 방산은 일부 포함되는 부분이 있죠. 그쵸? 그러면 이 세 가지 업종 안에서 앞으로도 시장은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반도체는 관세 관련된 내용이 끝나야 상방으로 방향을 틀 수 있어요. 그때 가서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지금은 알테오젠을 포함해서 바이오 쪽에 집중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번 주 핵심 무조건 주도주만 하자. 주도주 타점은 공유할 때 하면 된다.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를 어, 받아보기 위해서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이 가격적인 부분을 동일하게 따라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제 실제 계좌를 오픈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십칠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나오죠. 언제 했어요? 신고가 구간에. 신고가는 뭐예요? 선반영. 뭐가? 가격이. 그쵸? 알테오젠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알테오젠을 보더라도 제가 상승하는 구간을 확인했을 때 매매 구간을 꾸준히 잡았고, 그런 결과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매수 매수 언제 확인했을 때, 그리고 고가 찍고 떨어지고 나서 이격 좁혔을 때 매수 매수 또 다시 올라가는 점. 자, 떨어질 때 계속해서 말씀을 제가 드려왔어요. 절대 팔지 말아라. 시장 충분히 빠질 만큼 빠졌다. 근데 알테오젠 추세 유지하고 있다. 이거보다 저 추가적으로 빠질 때는 미국 시장이 더 죽어야 되는데 미국 시장이 여기보다 더 죽으면 연준에서 개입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소통방에서 제가 주도주 위주로 진행하고 강세 종목 위주로 끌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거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 그쵸? 똑같이 따라했을 때 삼십 퍼센트씩 수익 구간 만들어내고요. 알테오젠뿐만이 아니라 분산 투자, 같은 섹터에서도 동일하게 매매를 할 수 있고요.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신고가 구간을 공략한 결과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단기간에 만들어냈다는 점, 이 부분도 소통방에서 제가 동일하게, 그쵸, 공유를 해드렸다는 점. 자, 내용 보시면 에이비엘 바이오 시장가 매도, 그쵸, 매매한 구간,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했고 올라가는 상황 확인해서 매도한 결과 칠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나왔다는 점.
이 모든 부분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을 이해해야 꾸준하게 수익 구간 만들어낼 수 있는데 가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판단도 중요하다. 즉 이론적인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 주도주, 신고가 이 두 가지 내용 파악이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달, 이월달 시장이 좋았는데 관세 관련된 내용으로 시장을 흔들리고 나서 좀 어려운 시장이 지나왔습니다. 알테오젠도 동일하게 조정을 받아왔어요. 근데 알테오젠을 포함해서 주도주들, 신고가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강한 움직임을 보여왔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꾸준하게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군들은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이렇게 칠십 퍼센트씩 단기간에 이렇게 시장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부분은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가격이 먼저 반영해서입니다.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예를 들어서 로봇 관련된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강할 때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어때요? 단기간에 사십칠 퍼센트씩 수익 구간 만들어지죠. 반도체가 강할 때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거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칠십오 퍼센트씩. 지금도 이런 종목군들이 있는 겁니다. 알테오젠도 그 중에 하나고, 알테오젠과 함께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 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